네, 오늘 이월 뭇별주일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십칠 절로 삼 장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날 때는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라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다시 뭇별 예배로 모입니다. 하나님, 어, 이 시대에 저희들이 어디서 어, 길을 잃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이 말라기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돌이키고자 하는 그 길을, 그 방향을, 아니 그분을 다시 한번 집중하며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하나님은 제사장들의 타락상을 보면서 누가 성전 문 좀 제발 닫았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제사장들에게 거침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들을 저주하셨고 너희들 얼굴을 부끄럽게 만들겠다고 하셨습니다. 어, 아내를 학대하고 버리는 자들에게 분노하시고 제발 거짓으로 좀 살지 말라 나무라셨습니다. 이런 일들 외에도 어, 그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괴롭게 하는지 정작 본인들은 몰랐습니다. 십칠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괴롭게 하는지 말라기가 그 죄상을 고발합니다. 온갖 불의한 일 이외에도 하나님을 말로 괴롭혔다는 것입니다. 말라기는 그들이 입에 담지 말아야 할 세 가지 말을 적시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자들을 모두 좋게 보신다. 둘째, 하나님은 악인들을 더 기뻐하신다. 예. 셋째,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비록 상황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이런 불평은 결국 지독한 불신을 드러낼 뿐입니다. 당시 현실을 한번 보십시다. 바벨론에서 참으로 어려운 결정들을 내리고 귀국했죠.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예사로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말란을 무릅쓰고 성전을 완공했을 때 울지 않은 사람이 없었어요. 제사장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울었습니다. 감격에 겨웠던 백성들은 이제 다윗 시대와 같은 영화를 다시 기대했죠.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에 굴복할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다 환상이었습니다. 현실은 변한 것이 없었고, 아니 오히려 현실은 더 나빠졌습니다. 어, 이방 나라들의 압제로 고통스러웠을 뿐만 아니라 대적들은 승승장구하면서 기세등등했습니다. 이러니 하나님을 향한 볼멘 소리가 터져 나온 것이겠죠. 이보다 앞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사실 눈물로 탄식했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예레미야와 같은 시대를 살았던 하박국은 하나님께 자신의 속내를 또 어떤 말로 쏟아놓았을까요? 하박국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그 분노가 느껴지십니까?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 시대의 부조리한 현실과 악인들의 형통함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믿고 살아야 하며 또 어떤 선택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무슨 말을 주님께 해야 합니까? 부패와 타락 그리고 또 불의와 부조리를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당연합니까? 정의가 사라지고 악인이 의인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은 악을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의인보다도 악인들을 더 기뻐하시는군요. 이토록 정의가 굽었으니 대체 공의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의 마음도 사실 말라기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께 따지고 싶은 마음도 예레미야나 하박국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말라기는 이 세 가지 항변은 하나님을 괴롭게 할 뿐이라고 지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깊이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에 대한 불만은 하나님에 대한 무지, 또한 자기 자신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의 회의적인 질문에 답하시는 것이 삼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사람들이 기대했던 답이 아닙니다. 속 시원한 대책도 없어요. 당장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는 그런 약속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직 멀리 내다보고 계십니다. 백성들은 죽겠다고 난리인데 동문서답 같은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내가 먼저 사자를 보내서 내 길을 준비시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길이라고 하니 새겨 들으면은 친히 오시겠다는 뜻이에요. 구약에서 우리가 사자라고 할 때 이 사자는 하나님의 천사와 번갈아서 사용이 됩니다. 헬라어 그 번역 성경인 칠십인역에서는 내 사자를 나의 천사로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사자라는 말은 그 역할에 비중을 둔 표현이고, 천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본질에 방점을 둔 표현입니다. 사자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간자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바로 그 소임이죠. 따라서 어떤 사건이 있을 때 등장을 합니다. 창세기 말씀 한번 볼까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사자가 지금 말하는 것을 들으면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는 것과 구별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명령에 순종해서 이삭에게 막 칼을 대려고 하는 순간 사자가 즉시 이를 가로막습니다. 사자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지닌 메신저예요. 사자는 인간이 피하고자 하는 일을 하도록 돕기도 하고 또 때로는 하고자 하는 일을 가로막기도 합니다. 사자는 때로 사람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그들을 변호해 줍니다. 욥기 삼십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하나님은 사람의 중보자가 된 천사가 그 사람을 변호할 때 그를 구원하시겠다는 뜻을 밝힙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언약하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이 사자를 언약의 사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답답한 현실 앞에서 두 가지를 약속하고 계신 것이죠. 첫째는 주의 길을 예비할 사자를 보내겠다. 그리고 또한 주께서 갑자기 성전에 임할 것이다. 이 두 가지 약속입니다. 실제 언약의 사자인 예수 그리스도는 이로부터 사백 년 후에 오셨습니다.
너무도 뜻밖이라서 주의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 외에는 누구도 이 언약의 사자를 알아보지 못했죠. 온 이스라엘이 약속대로 임하셨던 메시아를 배척하고 박해하고 그리고 끝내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 언약의 사자가 다시 오실 때에도 초림 때와 같이 갑자기 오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그렇다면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예수님이 오실 때는 준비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어리석음을 되풀이하지, 되풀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열 처녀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그날과 그 때를 알 수 없으니까 늘 깨어있으라고 하셨고, 또 사도 바울은 그날이 도둑처럼 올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한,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우리는 갑자기 임할 멸망을 피할 수 없습니다. 다만 준비할 수 있을 따름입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합니까? 어둠 속에 있지 말라는 것이죠. 악한 자들에게 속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빛이신 주님과 함께 빛 가운데로 걸어가라는 것이죠. 예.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밝은 곳으로 다니는 자는 실족하지 않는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어둠의 자식들과 어둠 속을 헤매는 것보다 어리석은 일 없습니다. 악은 강해 보이지요. 아, 실제로 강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악이 지혜로운 법은 없습니다. 악은 언제나 어리석을 뿐입니다. 예. 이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날 때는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결국 언약의 사자는 심판주로 오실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위해 헌신된 자들을 연단해서 거룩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은을 연단해서 깨끗하게 하는 것과 같이 레위 자손들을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스스로 헌신하는 자들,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적인 레위 자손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택하신 자들입니다. 온 세상이 타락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온 세상이 정신없이 바벨탑을 높이 높이 쌓아도 묵묵히 그들은 제단을 쌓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뜻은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백성인 성도들을 연단해서 거룩하게 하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연단하시는 목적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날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당연히 세상 사람들과 구별됩니다. 예. 광산에서 막 채취한 금이나 은은 재련 과정을 다 거친 금이나 은과는 한눈에 구별되지 않습니까? 연단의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금도 은도 다 소용없는 것들입니다. 연단을 거쳐야 합당한 순도에 이르러야 그제야 비로소 빛이 나고 가치를 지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에게 고난과 시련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연단은 모든 성도에게 필수 코스죠. 여기서 표백하는 자는 빨래하는 사람입니다. 예, 죄악을 씻어서 백성을 정결하게 하는 자를 말하는 것이죠. 곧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왜 그토록 극심한 고난과 시련을 겪으셨을까요? 먼저 본을 보이신 것이죠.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세우기 위해서 겪어야 할 고난과 시련을 먼저 겪으셨습니다. 어떻게 우리를 연단하실 것인지 몸소 보여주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길을 먼저 걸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원망과 불평을 내려놓게 됩니다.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 앞에서 무슨 원망을 하며 우리가 무슨 불평을 늘어놓겠습니까? 예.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징계는 기쁘지 않습니다. 고난은 즐겁지 않아요. 불의를 겪으면 슬픕니다. 그러나 이런 연단이 없이 의의 열매 그리고 평강의 열매는 없습니다. 혹시 고난 없는 사람들 보면 그들의 형통이 부러우십니까? 때로 시기심을 느끼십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의 형통에는, 악인들의 형통에는 의의 열매가 없습니다. 악인들의 번성에는 평강의 열매가 없습니다. 일생을 죽도록 수고해도 악인들에게 열매가 없습니다. 예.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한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는 다 가진 것 같죠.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한 가지, 두 가지 없는 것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사람보다 더 괴로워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주목하십시오. 에, 과부가 성전에 가서 헌금한 작은 동전 두 렙돈을 에, 부자가 쾌척한 그 많은 재산보다도 더 귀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어린아이가 작은 헌신으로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신 것 아닙니까? 하늘의 밀알이 떠져 죽을 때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예. 하나님의 백성들은 장차 공의로운 제물을 드릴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그렇게 하셨듯이 그들을, 그들의 예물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된 것입니까? 말라기 당시 백성들이 드리는 제물들을 악한 것이라고 하고 결코 받지 않겠다고 선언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이제 와서 말을 바꾸신 것입니까? 왜 다른 말씀 하실까요?
언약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결해졌기 때문입니다. 연단받고 이제 참된 예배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예배자가 되었기에 예물이 받을 만한 것이 되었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성경이 가르치는 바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흠이 없어야 합니다. 정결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먼저 제물 드리는 자가 정결해야 합니다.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고 아벨과 아벨의 제물, 아벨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까? 언제나 사람이 먼저입니다. 제물은 그 다음입니다. 언제나 관계가 먼저입니다. 제물은 그 다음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지 않고 기쁘게 받으실 만한 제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언제나 먼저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말씀입니다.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이에요. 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성전에서 거짓된 제사장들이 부정한 제물로 제사 드리는 것이 문제의 원인 아니었습니까? 그게 일상의 삶이었어요. 하나님은 반복해서 경고하셨습니다. 예언자와 선지자들을 끊이지 않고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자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을, 그 중심을 결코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입술로는 공경하나 마음은 멀고 멀었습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와 스룹바벨 성전을 재건했지만 제사장들과 백성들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우물가 여인에게 참 예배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예배 전문가들에게 예배학을 강의하지 않으셨고 또 열두 제자들에게도 예배 정의를 가르쳐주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이 무엇에 목마른지도 모르고 평생 이 남자 저 남자에게 마음을 쏟았던 한 여인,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과 뒷말에 그냥 지쳐서 죽지 못해 살고 있는 한 여인, 어디 가서 예배를 드려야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지 늘 의문에 잠겨있던 한 여인, 예수님은 바로 이 여인으로부터 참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해라. 내가 네 예배를 받으리라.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이죠. 자, 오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예, 하나님은 누구를 심판하시겠다는 겁니까? 누구에게 저주가 임할 것이라고 하십니까? 예, 점치는 자들, 간음하는 자들, 예, 거짓말하는 자들, 또 예, 사람 부리고 돈 제때, 삯을 제때 주지 않는 자들, 또 과부와 고아를 학대하고 나그네들을 억울하게 만드는 자들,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 이 모든 자들에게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반드시 심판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시건하시지 않습니다. 약속을 뒤집지 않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심판받는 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거 아닙니까? 다만 하나님의 길과 인간의 길이 다르듯이 하나님의 시간과 인간의 시간 사이에 시차가 있을 뿐입니다. 인간의 시간은 늘 조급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에 실수가 없으십니다. 육 절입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엄청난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끝내 믿음의 자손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을 포기하실 수 없습니다. 이유는 명백하지요. 하나님이 변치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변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저주하신 건 다 뭐 때문입니까? 사랑하기 때문이죠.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멸하지 않는 이유는 그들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불변하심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멸되지 않는 이유이고, 또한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순종하는 우리가 소멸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암울한 시대, 힘들고 어려운 시대 무엇을 위해서 요즘 기도하십니까? 모든 것이 넘쳐나는 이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만 마땅합니까? 우리에게 절대절명의 존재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외에 우리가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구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노예선 선장 출신이었던 존 뉴튼 목사의 고백이 기억이 납니다. 나는 천국의 모든 성도들보다 더 자랑할 것이 딱 한 가지 있다. 예. 그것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 가운데 내가 예수님을 제일 많이 필요로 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고백을 남겼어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사방이 막혀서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우리에게 필요한 단 한 분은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전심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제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보다 예수님이 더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중보기도에도 이런 기도여야 합니다. 예수님이 세상 모든 나라 모든 족속 민족 가운데 이 나라 이 백성에게 가장 지금 주님이 필요합니다. 예. 예수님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나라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의 모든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마지막으로 기도 같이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끝까지 주의 이름을 붙듭니다. 끝까지 주의 이름을 정말 부르고 또 부릅니다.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이 아무리 많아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한 분, 단 한 가지입니다. 주님의 이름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시는 은혜입니다. 주님, 은혜가 마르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드리는 기도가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에게 주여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